갈게요. 겸력 bind 있죠? 겸력 거. 네, 갈게요.
야.
잠시만. Bind 걸어주세요. 아, 또 머리 찍혔네, 씨.
응. 일상 아니야?
맨날 찍히는 것 같아.
일상, 일상. 썬싸.
수
어디 있려나.
오른쪽이다.
오른쪽, 오른쪽. 빨리 피하시고.
오!
세이브인데? 뭐야?
길 뚫어, 길 뚫어.
<laughs> 빨리 뚫어.
다 뚫었어.
안돼.
다시 뚫어.
<laughs> 알아.
뚫었고. 아, 나 진짜 얘가 제일 싫다니까, 나는.
야 거기 위치가 나오는 위치잖아.
아니, 근데 여, 여기서, 아, 아, 잠깐. 여기서 안 하면은, 그거대 코코볼 딜 논수 나와.
패치해 달라 그러자. 랜덤으로 위치 생성.
코코볼이 어디서 떨어질지 나도 모르는 거지. 그건 그거대로 좀 쓰레기 같은데.
그니까. <laughs> 개쓰레기 아니야? <laughs> 유도도 못해.
음.
썬싸. 어디게요? 알 수가 없네.
왼쪽, 왼쪽.
오 손 아 뭐야? 이동 왜 시켜 미친 새끼.
아, 이동시켰어. 미친놈.
아 개오바다 이거. 다 죽네. 뭐야 체인지가 살았다. 그니까요.
그러면 패턴을 피하는 의미가 있나?
그니까. 이럴 거면 블링크 안 들었지. 그냥 뒤지고 말지.
머리 숙이면 안 맞을까? 다들 그렇게 지나가기 있어? 난 못 지나가는데?
나는 댕감 있어서 괜찮은데?
너무하네, 다들.
<laughs> 전 댕감인데요. 별로 안 아파요.
음, 자기들 지나간다고 그래 막 지나가 버리네.
<laughs>
어? 뒤에서 다 손가락 빨고 있던 거 못 봤어?
그럼. 내 앞만 보는 성격.
이거 리레 쓰지 말고 웨폰 딜하고 가자.
음.
프레이 없이. 아, 배 아파. 딜 좀 뿌리세요.
프레이 어, 안 쓰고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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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쓰고 웨폰 딜 할 거예요. 바인드 건다.
어, 스펠 남아서. 아, 고고.
알았어.
그냥 이거 깃발도 고쳐줘야 된다고 봐.
왜? 뭐 어떡해?
코스몹이 깃발에 다 있어야 그거 방, 방무 효과야.
뭐 데미지가? 아, 그래?
내가 깃발 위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.
아, 그래? 어쩐지 니 맨날 그 벗어나더라. 맨날 써도 벗어나던데 어쩐지.
이건 좀 고쳐줄 필요가 있지 않나.
눈이 너. 아,
아예 자꾸 이동시켜.
가자, 넘어가자.
선수.
넘어갈게.
혹시 나이스. 아직 바로 딜 못하거든.
해도 있어요, 해도. 아, 넘어갔네.
네, 드릴게요.
네. 넌 바인드 있지? 아, 그러니까.
아직 걸면 안 돼. 나 딜 못해. 잠시만요. 십 초 전에 얘기해 드릴게요.
알아.
어, 누나 우리 에너지 소드 팔렸다. 이천팔백만 원.
와, 게이드. 무조건 이득임.
이천 얼마인데 정확히 모르겠다. 어쨌든
야, 십만 원 모았네, 오빠야.
이추더라고. 바람?
어, 왜 이렇게 뭐가 많이, 많이 나오냐, 어. 와, 개 많이 나오네. 진짜 나 죽어. 아, 해독가였어. 씨, 파티 모바야.
강공 한번 강공 왔을 때 극딜 올리자. 강공 한번 뜰 것 같아.
방순.
싸가지 없는 놈, 진짜.
이거 강공 한번 보고 딜하죠.
말하다가 나오죠?
말하는 대로 버프 올리면서
응.
나무 걸어주세요. 위에. 안돼, 괜히 오른쪽 와서 프레이를 못 받아.
내가 거기 갔어. 너만 동떨어져 있어.
아, 근데 그쪽은 너무 짧아, 딜하기에. 얘랑 벌어져 있는 거리가.
그건 바인드 건 겸잘못이다. 광고.
강공 이번에 박치기 일 등.
바람, 바람, 바 소환수.
소환수.
다 날아왔는데?
이제 들어왔네. 칠, 칠 분, 칠 분만 빨리 들어오지.
그니까.
어쩔 수 없어. 본인이 늦은 건데.
바람.
근데 말을 안 해줬으면 좀 어이없긴 하겠다.
누가? 세이님이?
아니, 아니, 잠깐.
제발 쉘류. 아이.
쉐레.
그때 가는 줄 알고 있었을 거 아니야.
그지.
악몽, 레이저.
아, 이러면 죽는데. 아.
어, 한 바퀴 돌고 오니까 파운틴이 없어져 있지?
제가 분산시켰거든요.
도둑이 있는 것 같은데?
저예요.
도둑이 있는 것 같단 말이지.
저예요. 저도 살고 싶었어요. 바람.
바람, 소환수,
소환수.
깨졌다. 와.
바람 밑에서.
김세희 일이 데카 십이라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된다. 안 깨졌다. 어.
아! 채팅치다, 텔포당. 씨.
바람.
아, 죽기 싫은데. 어, 필이야, 필, 필, 필. 어, 나 괜찮아.
안 돼요. 와, 비숍이 데카 십이 되는구나. 우리 좀 더 이상하게 생겼네.
바람, 딜 이십오 초.
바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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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.
바람,
제발, 쉘.
쉘.
아. 방벽.
방금. 딜 십 초?
몸박.
여기 안 맞지 않나? 버프 올리죠. 바람? 이거 끝나면 걸어주세요. 보고.
소환.
아, 소환수네.
어, 받아 먹혔는데.
어떡하지?
어떡하긴요. 피해야 된다. 얘 끝나고 바로 걸어줄게.
예. 루시드 밑에. 밑에 있어, 루시드. 올라간다. 바람 밑에서 바람.
아, 끝나고 바로.
보고. 플레이어 나한테 다 줘.
<laughs> 거기면 다 할 것 같은데?
아, 내 위에 있는데, 아, 들어온다, 들어온다. 올라가. 바람.
아하.
이랑.
항공, 레이저, 이번 차.
한,
선수,
어, 어,
예. 오, 쉘이 바로바로 들어와. 너무 좋아. 감동인데?
항공.
항공,
오케이.
걸리면 된다.
파랑.
알아? 아!
어.
잠깐만. 중요한 타이밍이었어.
그러니까 항상 줘.
아, 미안해. 한 삼 분만 기다려줘. 바람.
아,
선수. 아, 로프 커넥트도 없이 하고 있었구나.
어, 바람이.
항공.
항공. 빨리.
자원 지원이 안 됐구나. 계속. 어, 약간 나비 많으니까 다음 거에 들어가자.
풀게요.
네. 선수.
칼날?
오, 맞을 뻔했다.
오씨 죽을 뻔했다.
아, 잠깐만. 어.
<unintelligible>
뭔가,
아.
거의 너무 알비백급이었는데?
어 살았다. 아이고.
이거 bind 한번 써버려. 위에 바람?
내가 걸게.
여기 떠 있으니까 그림이 좀 그렇네.
<laughs> 나도 내 프렌즈 안다. <laughs>
좀, 좀, 좀 빨리 가야겠다. 음, 사십 초 있다가 들어갈 거거든? 레이저.
응.
거의 십육 분 정각쯤에 들어갈 거야. 좀 빨리 가야겠네.
안 깨졌다.
이거 깨졌고, 바람, 바람
아.
어, 어,
와 슈퍼 진짜 아니야 뒤지겠다. 나 살았네.
버프 올리고 바로 잡아버리자. 들어가야 돼가지고. 바람, 바람, 바람.
지금 들어가나요?
네, 지금 들어갈 거야. 칼날 조심.
오른쪽에 붙어주세요.
네.
어, 나이스.
나이스 제발 뭐 떠라.
드랍을 낍시다. 어, 넣고,
네.
뭐가 없는 것 같다?
음.
아, 근데 너무한다. <laughs> 진짜로, 이럴 거면 씨, 드랍 안 낄 때가 더 잘 뜨는 것 같아.
어 이거 너무한데.
노덱이다, 노덱.
<unintelligible>